오늘은 디즈니월드 삼 일차 에콥에 왔습니다. 에콥의 상징이 이렇게 있죠. 오늘 에콥에서는 어떤 놀이기구들이 있고 무엇들이 있는지 한번 구석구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진짜 엄청 크다 이거. 사진으로만 봤지. 이거 밤에 되면 더 예쁘겠다.
저희는 지금 첫 번째 놀이기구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타러 갑니다. 근데 여기 대부분 그 디즈니월드의 놀이기구가 그렇게 막 무섭고 막 재밌고 막 이러진 않아.
자기가 울다 울던데?
누가 울어. 그냥 뭐 어린이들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그거지. 별 기대 안 하고 들어갑니다.
얼마나 빨랐는지 렌즈가 빠져가지고 지금
어우, 여기 다 봤어 지금. 자, 들어갑니다. 와우, 컨셉이 우주라 에콥이 굉장히 잘 해놨네요. 여기도. 지금 겸댕이는 예약을 하려고 난리가 났어.
오십구 초에 누를 거야.
Of Xandar.
그리고 막 어떤 거다라고 얘기를 해.
As you have seen, your world and ours were in distant points in space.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있습니다.
It is our desire to share this wondrous technology with your people.
스토리로 설명을 해줘요. 누가 텔레포트 한다 그랬는데 사람들이 진짜 텔레포트 되는 거네. 미국 사람들이.
You made it! I mean, of
와!
와우, 오, 오, 진짜 텔레포트 됐네.
course you did. Nova Prime, they're ready. Our power's out, and the cosmic generator's gone.
오,
Interior Mark, go to Code Red. Prepare the fleet and call the Guardians. Now!
오, 스토리가 있어 이런 식으로.
There's no cause for alarm. Turn off that alarm. Can't. Our power's down, and I've got to get these Terrans onto evacuation shuttles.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나와서 지금 이렇게 같이 설명을 합니다.
Wait, what?
자, 이제 우리는 우주를 위해서 싸우는 거야.
This Guardians doesn't stand a chance.
어,
What? It's still on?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갑니다.
Everything is under control. Rebooting our subsystem.
이런 식이고, 이걸 타고서는 좀 exciting하게 하는 건가 봐요. 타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핸드폰을 들고 타면 안 된다고 써있어가지고
음, 핸드폰을 들고 타면 안 된다고 써져 있대요.
굉장히 빠른가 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탔는데 얼마나 빨랐는지 렌즈가 빠져가지고 지금 나 지금 목 쉰 거 알아? 와, 진짜 이 흥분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와, 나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이거 이거 완전 나 지금 다리가 후들거려. 자기야.
애기 울었어.
애기 울었어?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이거 이거 꼭 타세요. 와,
어우, 이거 다 봤어 지금.
얼마나 힘을 주고 탔는지.
아, 이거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괜찮네요.
와, 이거 죽이네. 무조건 타세요. 무조건. 와.
여태까지 탔던 거 중에 제일 괜찮아.
와, 근데 이게 보는 그 재미가 또 있어, 그지?
그지?
막 아이야 이 노래가 나오면서 그 우주를 다 누비고 다니는데 진짜 엄청 빠르고 스릴 있고. 나 그래 나 이게 약간 이게 backdrop을 하잖아.
엄청 재밌어.
나 진짜 그때 로켓 발사할 때 그 backdrop 하는데 진짜 와, 이 감동.
<laughs>
최고다. 최고, 최고.
겸생이 손에 땀이.
나 땀, 나 계속 소리 지르는 거 알아, 몰라. 아, 그래서 막 자기 다 먹고.
그리고 다 먹고. 일단 밥 먹으러 가볼게요.
네. 요거를 가려고 왔습니다.
Yes, have you been here before?
네, 지금 여기 식전빵이 나왔고 이거 지금 코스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나 봐.
음, 좋네. 일단은 water 나왔고 맥주가 나왔습니다.
난 콜라.
일단 시저 샐러드를, 아우, 나 가디언즈 갤럭시 오브 타갖고 좀 담이 들어갖고 큰일 났네 이거.
Mac and cheese,
예.
예.
the steak, and then corn and lima beans, mashed potatoes, chicken, cornbread, and green beans.
야. 네, thank you.
Thank you.
야, thank you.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미국에서 먹는 mac and cheese 어떨지 엄청 궁금한데?
죽어.
엄청 느끼해?
음, 느끼한 정도가 아니지.
무서워, 무서워. 느끼한 정도를 넘어서는구나.
어.
음. 옥수수 맛있는데? 전체적으로 또 짜네.
아, 그럼 무조건.
무조건 짜?
어.
근데 음식은 되게 빨리 나온다.
미리 만들어 놓은 건가 봐.
mac and cheese 먹게?
어, 좀 먹으려고.
후회하지 마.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짠 거야, 이거? 빵만 뜯어 먹어야 되나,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감자랑 같이 먹어야 돼, 이거. 너무 짜, 안 그러면. 고기는 감자랑 먹어. 이건 뭐지? 팬케이크. 어, 팬케이크 맛있다.
음.
뭐 먹었어?
팬케이크.
팬케이크 맛있지? 신기한 게 뭔지 알아? 고기가 짜잖아.
음.
짠 거랑 mac and cheese랑 잘 어울려. 얘가 중화시켜줘, 이 느끼한 맛이.
정말 큰일 난 게 뭐냐면 더 이상 이 고기가 짜다고 느껴지지가 않아.
난 짠데? 자기 진짜 큰일 났다. 자기 그럼 진짜 큰일 나는 거야.
그냥 평범한 식당인데 캐릭터들이 와서 사진을 찍어주는 거.
그지, 그지? 그것 때문에 오는 거야, 사실.
음. 이거 뭐야, 돌아갔어 이거. 어?
어?
천천히 돌고 있어 이거 지금.
어머, 그러네?
응?
어? 배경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laughs> 뭔가 웃긴 게 우리 지금 디즈니월드 와서 레스토랑에서 먹는 게 처음이야.
밥다운 밥이 처음이라고 보면 되지.
그냥 햄버거로 때우고 맛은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짠 것도 약간 먹다 보니까 적응이 돼. 그리고 이 감자랑 mashed potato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
미국에서 먹는 버드라이트, 버드와이저 이쪽 이거 진짜 죽인다.
맛있어? 자기 계속 그것만 먹네?
음.
뭐가 다른가? 한국이랑?
완전 느낌이 완전 달라.
어떤 게? 느낌이 달라?
좀 상쾌하다고 해야 되나?
궁금한 게 이거 예약할 때 돈이 써 있었어? 얼만지?
네?
안 있었어? 이렇게 해놓고서 얼마를 받을지가 궁금해. 메뉴가 막 그렇게 막 그런 건 아니거든.
우리 그때 애니멀 킹덤에서 앉아서 살짝 기다렸던 거 기억나?
어어. 아니?
예약 안 했다고 그러니까는 앉아서 기다리면 이름 불러주겠다고.
어어어.
그런 거 기억나?
아니?
뻑적지근하게 안 먹고 싶다고 자기.
어, 어, 어.
그랬던 거 기억 안 나?
어, 기억 안 나. <laughs>
이거 뭐야, 돌아갔어 이거. 어?
어?
천천히 돌고 있어 이거 지금.
어머, 그러네?
응?
어? 배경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문이
<laughs> 아, 가운데는 있고 우리가 도는 거야, 지금? 갑자기 어지러워, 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나 칩앤데일 오기 전에 밥 다 먹겠는데 이거 배부른데. 그 부분 작아. 이거 몸통 먹어. 몸통이 맛있네. 알지? 이런 거 닭고기 잘못 먹으면 이빨에 끼는 거. 자기 이 다 벌어져 있어서 상관없나? <laughs> 자기는 상관없나? 자기는 해당 사항이 없나? 이빨에 뭐가 꼈다라는 말을 내가 들어본 적이 없네.
꼈어.
아, 진짜 웃기다. 와, 근데 이게 view가 자꾸 달라지는 게 신기하다. 그지 않아?
그러니까 먹는 재미랑 보는 재미가 있네.
어. 이게 약간 나 지금 심리적인 걸 수도 있는데 돈다고 생각한 순간, 순간부터 멀미가 나. 어, 미키다, 미키. Bye, 미키. 아, 뽀뽀했다.
<laughs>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day.
귀여워. 여기다 대고 센스가 있네.
어, 그러니까 어 미키.
어, 플루토. 아, 플루토.
플루토.
플루토 안아줘.
Fine.
Hug me. 아.
I like you.
<laughs> Thank you. 아, 너무 좋아. 아, I like you. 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코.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Have a good day, Pluto.
어, 플루토 완전 센스쟁이.
Pluto.
플루토 너무 귀여워. 졸기탱. 졸기탱 플루토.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또 분위기가 바뀌었어.
응, 그래요.
그러지? 재밌다.
응.
근데 약간 그런 거 좀 그렇다. 어제 퍼레이드도 애기들한테만 엄- 엄청 엄청 그러고 어른들도 좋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애기들한테, 애기들한테 너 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
나,
질투를 해가지고 갑자기.
나 너무 질투해, 애기들?
음.
나도 디즈니 좋아해.
그거 알겠는데. 자기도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
아니, 애기들은 볼 날이 많잖아. 나는 살 날이 어.
얼마 안 남았어? 아파?
아니, 그건 아닌데 애기들은 커서도 볼 수 있는데 나는 커서 봤잖아. 아, 치. 아, 아, 음.
헤이. 오.
너무 귀여워.
먹어 이거. Pick up.
아, 귀여워.
예.
Very cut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day.
데일은 안 오나? 왜 칩만 와?
오겠지?
데일은 왜 안 와? 그리고 칩, 칩 and 데일이잖아. 칩이랑 데일이랑 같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데일. 어, 뽀뽀해준다.
<laughs> 여기 사인.
어, 사인.
이야. Have a good day, day.
아, 너무 귀여워. 아, 행복하다. 아, 약간 너무 행복해, 지금.
저희는 이제 디저트를 좀 먹고
어, 약간 너무 행복해.
지금 촬영을 하는 걸 싹 걷어놨는데 디저트가 나왔네요.
네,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오, 맛있네. 맛있다.
맛있습니다.
음.
Excuse me, check please.
Okay, I will be right back.
Yeah.
아, 이렇게 먹고서 밥이 가격이 얼마 나왔냐면, 아, tax가 칠 점 육칠이 붙어서 백이십오 점 육칠이고 거기다가 이제 팁을 십팔 퍼센트를 줘야 해요. 백오십 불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십팔만 원, 십구만 원짜리 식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앉아있는 자리는 똑같은데 배경이 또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